우리 각자 의향을 다 다르게 하고 오고 있어요. 우리 달라도 우리는 친구래요.
뒤에 동영상 찍잖아요. 그거 빠져 있어.
자, 우리 내 자리 찾아서 예쁘게 서볼게요. 정한아, 멀리 안 봐도 돼. 그렇지. 네. 자, 준비되었을까요? 앞에 보고. 자, 이제 자리 다 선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어머, 이렇게 예쁘게 잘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함께할 노래곡 제목 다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자, 시작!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달라도 우리는 친구 시작할게요. 박수 해주세요. 둘, 하나, 둘, 박수 잠깐 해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하, 우리 숲속마을에 독수리 친구가 이사를 왔다고 해요. 아, 사실은 우리 독수리 친구가 3명인데 아파서 한 친구가 못 왔어요. <laughs> 네, 그래도 자리를 되게 잘 찾았죠? 선생님 마이크 좀 약간 키에 맞춰서 낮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먼저 우리 독수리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요 마이크 앞으로 세워주실까 봐요, 이한이. 이한이 마이크 앞으로 세워주세요, 선생님. 선생님 가서. 그렇지. 마이크 앞에 서주세요. 됐나요? 마이크 보고 서. 자, 시작할게요. 우리 독수리 친구들, 기침 눈 났어. 우리 독수리 친구들 씩씩하게 자기소개해 볼게요. 시작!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독수리 친구들의 이야기 시작할게요. 준비. 자, 박수 해주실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 하나, 둘, 하나, 둘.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독수리 친구들은 커다란 날개가 있대요. 우리 부모님들 날개 보고 싶으시죠? 네, 우리 부모님들께 날개 보여드리기로 해서 준비. 날개를 보여주세요. 시작! 네, 어때요? 잘 날 것 같죠? 우리 박수 크게 부탁드립니다. 네, 잘했어요. 어우, 반짝반짝 빛나는 날개를 가지고 있었네요. 자, 이번에는 사자 친구들입니다. 자, 우리 사자 친구들 씩씩하게 자기소개해 볼게요. 시작!
우리는 사자!
네, 우리 사자 친구들 진짜 사자 같죠? 우리 사자 친구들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자, 박수도 같이 해주실 거예요. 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사자 친구들은 뭐가 있대요? 멋진 근육을 가지고 있대요. 어우, 근육이 얼마나 멋질까? 우리 사자 친구들 멋진 근육 보여주세요. 시작! 짜잔! <laughs> 네, 박수! 네, 잘했습니다. 우리 자리 위치로 갈게요. 네. 이번에는 원숭이 친구들입니다. 자, 우리 원숭이 친구들 씩씩하게 자기소개해 볼게요. 시작! 네, 우리 원숭이 친구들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자, 우리 박수도 같이 해주세요. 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벌써 준비됐어. 뭐 보여준대요? 긴 꼬리가 있대요. 원숭이 친구들, 긴 꼬리 보여주세요. 시작! 짜잔! <laughs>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번에는 치타 친구들입니다. 선생님 마이크 좀 높이 좀 맞춰주세요. 우리 친구들 마이크 앞에 예쁘게 서볼게요. 자, 우리 치타 친구들 씩씩하게 자기소개해 볼게요. 시작! 네, 우리 치타 친구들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자, 박장단 해주세요. 아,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치타 친구들은 쌩쌩 다리를, 멋진 다리를 갖고 있대요. 치타 친구들 멋진 다리 보여주세요. 시작! 짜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코끼리 친구들입니다. 코끼리 친구들 좀 예쁘게 자리 서볼게요. 네. 준비되었을까요? 네, 손허리하고 하진아 조금만 옆으로 가볼까? 우리 내 발자국 밟아보세요. 네, 됐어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자기소개해볼게요. 시작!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코끼리 친구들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자, 박수장단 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우리 코끼리 친구들은 길다란 코가 있대요. 코끼리 친구들 길다란 코 보여주세요. 시작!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우리 코끼리 친구들은 길다란 코를 가지고 있었군요. 아, 이렇게 동물 친구들은 모두 모두가 다 서로서로 다 다르게 생겼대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데 과연 함께 살 수 있을까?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숲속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아요. 친구들아, 무슨 일인지 함께 이야기해주세요. 시작! 불이 났대요. 그런데 우리 새빨간 예쁜반 친구들은 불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죠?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께 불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기로 해요. 자, 준비 시작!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색깔반 예쁜반 친구들은 불이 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데 과연 숲속 동물 친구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자, 준비됐나요? 우리 사자? 먼저 사자 친구들 시작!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 좋은 생각이죠? 사자 친구들이 물을 가득 담아준대요. 자, 이번에 원숭이 친구들 시작! 아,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 우리 원숭이 친구들은 긴 꼬리로 물을 옮겨준대요. 좋은 생각이죠? 자, 이번에는 치타 친구들 시작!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나, 우리 치타 친구들은 빨리, 재빨리 달려가서 불을 꺼줄 수 있대요. 좋은 생각이에요. 자, 이번엔 코끼리 친구들 시작! 아니지. 코끼리 뭐로 할 거예요? <laughs> 다시, 물을 가득 담을 거예요. 물도 가득 담고 또 뭐 할까? 자, 시작! 아, 네, 잘했어요. 물도, 코끼리가 힘이 세니까 물도 담고 긴 코로 물도 꺼줄 거예요. 잘했어요. 자, 그런데 아기 동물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시작.
우리가 안전한 곳으로 옮길게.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독수리 친구들은 아기 동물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켜준대요. 좋은 생각이죠. 동물 친구들은 이렇게 서로서로 도와서 불도 끄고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 동물 친구들의 이야기 들어볼게요. 자, 박수장단 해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숲속 동물 친구들은 모습은 다 서로서로 다르지만 서로 도와가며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대요. 그리고 신나는 댄스 파티도 열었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댄스 파티 할 준비 되었을까요? 좋아요. 그럼 우리 모두 다 같이 신나게 뮤직 큐! 자, 부모님 박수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우, 잘했어요. 우리 인사할게요. 준비. 자, 우리 준비 인사 예쁘게 하자. 우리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죠? 우리 친구들이 중간에 보여드렸던 손수건 보셨어요? 그게 흙 프로젝트 하면서 황토 이제 염색을 했어요, 친구들이. 내 개인 손수건이에요. 친구들이 직접 염색을 한. 네.